네, 김미라입니다. 오늘은 까칠하고 발끈하고 버럭하는 감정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구나가 다 이런 불편한 감정, 버럭하는 감정, 성난 감정, 이런 감정을 마주치게 됩니다. 그렇다면은 왜 이런 이제 불편한 감정, 이렇게 까칠한 감정, 발끈하고 버럭하는 감정과 마주치게 될까요? 이런 내 자신을 잘 관찰하고 깊이 알고 깊이 이해함으로써 내 앞에 어떤 그런 사람을 마주쳤을 때 우리는 잘 이렇게 이해하고 받아주고 또 그 관계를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서 함께 편안한 관계로 잘 살아갈 수 있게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의 어떤 감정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저는 제 자신의 감정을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의 경우 어떨 때 까칠할까, 발끈할까, 버럭할까 이렇게 뒤돌아봤을 때 저는 주로 내가 생각했던 대로 잘 일이 진행되지 않을 때, 내가 생각했던 그런 방법대로 안 될 때, 또 내가 원하는 그런 것이 안 되었을 때 이제 이렇게 불편한 감정이 일어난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무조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안 된다고 해서 화가 나거나 분노하거나 까칠하거나 발끈하진 않겠죠. 제가 만약에 충분한 어떤 정서적으로 여유가 있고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가 있고 또 시간적으로 이렇게 쫓김이 없다면은 충분히 그런 상황을 이해하고 소화하고 잘 넘어갈 수 있는데요. 그렇지 못할 경우에, 그러니까 이제 시간적으로 쫓긴다든가 정서적으로 어떤 해야 할 일이 많이 쌓여 있어서 압박을 받고 있다든가, 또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하고 또 힘든 상황일 때나, 또 신체적으로 배가 고프다든가 또 아프다든가 피곤하다든가 이럴 때는 아주 사소한 문제지만은 이렇게 까칠하고 발끈하고 버럭하는 반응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거는 내 신체나 시간적이나 나의 조건과 환경에 따라서 어떤 상황에서는 내 생각대로 일이 되지 않았어도 이렇게 잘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내 상황이 여유롭지 못하고 열악한 상황일 때는 아주 작은 문제도 이렇게 성이 나고 분노를 하고 폭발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나의 감정을, 나의 불편한 감정을 잘 이해함으로써 내 앞에 어떤 마주하는 인연의 어떤 불편한 감정도 내가 그것을 잘 쓸어 안아줄 수 있다는, 안아줄 수 있겠죠. 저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불편한 감정, 그러니까 까칠하고 발끈하고 버럭하는 감정 안에는 그 괴롭고 아프고 힘든 마음이 있다는 것을 제가 좀 깊이 알려고 많이 노력했어요. 그래서 내가 그렇듯이 내가 불편한 감정에 놓여 있을 때 나의 심정은 굉장히 아프고 굉장히 괴롭고 굉장히 힘든다는 것을 제가 깊이 이렇게 알려고 이렇게 함으로써 내 앞에 어떤 상대방이 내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까칠하거나 발끈하거나 분노, 버럭하거나 분노할 때 저는 그런 상대를 이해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아, 저 사람, 이렇게 이해하기 전에는 아, 진짜 왜 저렇게 화를 낼까? 내한테 이유도 없이 왜 화를 낼까? 이렇게 같이 이렇게 화난 감정, 안 좋은 감정에 동화를 되어버리잖아요. 같이 전염되어버리고 전이 되어버리는데, 제가 이제 제 자신을 잘 점검되어서 아, 저런 감정은 굉장히 힘들고 괴롭고 아픈 감정이다. 그리고 아, 저 사람이 자기 방법대로 뭔가 안 되어서 그렇구나. 자기가 뜻하는 대로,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되어서 그렇구나. 그리고 굉장히 피곤하고 힘들고 지금 신체적으로 에너지가 다운돼서 시간적으로나 또 정서적으로 어떤 여유가 없어서 그렇구나. 이렇게 깊이 깊이 이해했을 때 그런 불편한 감정에 놓여있는 상대를 있는 그대로 제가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이렇게 이해해주고 다스려 줄 수 있게 되더라고요. 예를 들면은 굉장히 몸이 아픈 사람이 치료를 받기 위해서 어떤 곳을 찾아온다고 했을 때, 그것도 멀리서 찾아온다고 했을 때, 그리고 운전이 능숙하지 못하고 겨우겨우 찾아왔는데 다 목적지에 다 와서 굉장히 그 마지막에 길을 잘 못 찾아서 굉장히 헤매고 이렇게 방황을 하다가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화나고 성나고 분노하는 감정이 이렇게 쏟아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처음에는 아, 보자말자 이렇게 성을 내니까 같이 내 속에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같이 이렇게 화나는 불편한, 이게 불쾌한 그런 이제 마음이었는데, 제 자신이 그런 안 좋은 감정에 놓여 있을 때를 깊이 이해하게 됨으로 인해서, 아, 저분이 얼마나 아프고 힘들까 지금 아픈 소리로 들렸어요. 그 화나고 분노하는 그 속에 그분의 아픔, 힘듦, 괴로움을 이렇게 제가 느끼자, 아, 정말 그 있는 그대로 너무나 찾아오느라고 애쓰셨다고, 그렇죠, 그렇죠, 충분히 그렇다면서, 그렇게 있는 그대로 이렇게 받아, 아무리 폭발을 해도, 감정을 쏟아내고 폭발을 해도 그 아프고 괴롭고 힘든 심정을 내가 캐치를 하고 받아줬을 때 나의 행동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정말 그 따뜻함이 이렇게 우러나지고, 그걸로 인해서 상대방의 어떤 힘든 마음이 눈 녹듯이 순식간에 이렇게 녹아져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면서, 이렇게 그러니까 까칠하고 발끈하고 버럭하는 속에 굉장히 괴롭고 힘들고 아픈 마음이 있다는 것을 깊이 알므로써 나의 행동, 대처하는 행동이 완전히 이렇게 정말 그 상대를 이해하고 품어줄 수 있는 이런 마음의 자세가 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불편한 어떤 까칠하고 발끈하고 버럭하는 이 감정 속에 그런 아픔이 있다는 것을 깊이 헤아릴 수 있을 때 내 앞에 그런 힘든 사람의 심정이나 마음을 잘 헤아리고 받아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